낮잠은 금물. 정말 졸리면 아침에 일어난 지 8시간이 지난 뒤 10에서 15분 짧게 잔다. 매일 40분가량 규칙적으로 운동한다. 잠자리 들기 2시간 전에 약 30분간 더운 물로 목욕을 한다. 휴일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기에 일어난다. 아침에 일어난 뒤 30분 안에 햇빛을 쐰다. 오후 7시 이후에는 담배를 피지 않는다. 커피, 홍차, 콜라, 초콜릿은 피한다. 술은 거의 마시지 않거나 조금만 마신다. 잠자리 들기 3시간 전에는 많이 먹지 않는다. 밤에 깨더라도 시계를 보지 않는다. 주무실 때 침실을 어둡게 하며 공기순환이 잘되게 한다. 취침용 보조인 귀마개, 눈가리개를 착용한다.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책 읽기 빨래를 한다. 재미없는 책 읽기 빨래를 한다. 최후에는 수면제 복용도 좋다. 감사합니다. 바이 39.